오늘은 고린도서 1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본문으로 고린도서 12장 전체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서 10장부터 시작된 바울의 자랑이 이제 고린도서 12장에 들어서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떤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냐 하면 고린도서 10장의 말씀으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리고 고린도서 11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으로는 진실함과 깨끗함으로 자랑하라. 그리고 고린도서 11장 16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라. 그리고 오늘 고린도서 12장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주님께서 주신 환상과 여러 계시들을 자랑하는 바울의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전까지 바울에게 수많은 질문들이 퍼부어지고 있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하나하나 상세하게 대답을 해주고 고린도 교회 내에서 바울이 처해져 있는 위치에 대해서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의 대적자들이 바울을 향해서 가장 강력하게 그리고 가장 크게 공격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지난주에 나누었듯이 바울의 외적인 외모, 외적인 능력에 대한 부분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바울의 영적인 능력에 대한 공격을 계속 이어갔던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바울의 대적자들은 바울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 대한 자격 증명서로서 어떤 환상과 어떤 계시를 제시할 수 있는가? 쉽게 말하면 바울이 정말 하나님의 사도면 그에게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야 하는데 그 능력이 나타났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이때 당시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새롭게 세워지는 교회들, 특별히 유대 지역이 아닌 이방 지역에 세워진 그런 교회들에서는요, 신비주의라든지 은사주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많은 은사를 받았고 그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지, 내가 얼마나 대단하고 큰 은사를 받았는지에 따라서 하나님께 더 많은 은혜, 하나님께 더 많은 능력을 받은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그런 교회적인 분위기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적인 이 사람의 신앙의 깊이와 신앙의 성숙도가 어떠한지를 알 수 없지만 그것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사람들이 무엇을 선택했냐면 은사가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능력이 얼마나 많이 나타났는지, 신적인 계시가 얼마나 많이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그것을 이제 사람들의 신앙의 깊이와 어떤 성숙도의 증거로서 판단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여러 다른 서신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라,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해라 라고 계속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은사가 클수록, 뭔가 은사를 많이 받을수록 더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사람이다 라는 그 생각이 팽배해져 있었던 사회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배경으로 잘 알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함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바울은 계속해서 자기를 향해서 공격해오는 그 질문들, 너는 어떤 환상과 어떤 계시를 경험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처음부터 대답을 해주지 않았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자기의 자랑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대적자들은 자신들이 경험한 어떤 신적 체험, 어떤 황홀경의 경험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내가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께 권위를 받은 그런 사도다라는 것을 주장했던 것이죠. 오늘날 교회로 치면 뭐 예언의 은사를 받은 분들, 뭐 입신의 경지를 체험한 사람들, 뭐 다양한 뭐 신유의 은사를 뭐 받고 그것을 사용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뭐라고 주장하는 거냐면 내가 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주셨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증거들로 은사들을 이야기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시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자들에게 그런 은사를 주시지만 그 은사가 곧 교회의 지도력이나 교회의 어떤 사도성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교사로서 세움받는 사람도 있고 목회자로서 세움받는 사람이 있고 은사 사역자로 세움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은사 사역자로 교회에서 그렇게 헌신하고 봉사해야 될 사람들이 자기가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 자기가 교회의 어떤 리더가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가 무너져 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지금 고린도후서 이 편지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계시나 은사나 환상을 많이 본 사람이라고 교회의 리더가 되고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그 은사대로 사용해야 되는 것이고, 교회의 지도자, 교회의 리더로서 세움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권위를 부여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이것을 잘 구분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능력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월드컵을 나갈 때, 스포츠를 할 때 축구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감독이 되지 않잖아요. 선수들이 축구를 잘하고 감독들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그 선수들을 지도하고 훈련하고 가르치고 하나의 팀으로 만들어가는 역할을 감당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축구 선수가 감독이 되었을 때 감독으로서는 그렇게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감독의 역할, 지도자의 역할과 일꾼의 역할, 선수의 역할이 각각 다르게 부여되어 있기 때문이죠.
근데 바울은 이 사실을 잘 알고 그 사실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권면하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지금 어떤 상황에 빠진 겁니까? 그 고린도 교회에 침입해 들어온 자신들의 어떤 이런 능력과 자신들의 은사를 가지고 우리가 이 고린도 교회의 사도가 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다. 바울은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다. 이런 것을 주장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바울은 이제 이 편지 고린도서 12장에 와서야 자기가 이 자랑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어쩔 수 없이 이 자랑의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장 1절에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이렇게 서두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고린도 교회가 이러한 분쟁이 없고 분란이 없었고 혼돈이 없었다면 바울은 아마 끝까지 고린도 교회에 자기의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부득불 자랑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바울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냐면 자기가 분명히 자기가 경험한 일인데 성경 말씀을 통해서는 3인칭으로 자기를 표현해요. 그러니까 2절 말씀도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이런 식으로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시느니라. 그러니까 분명히 자기가 체험하고 자기가 경험한 그런 환상과 그런 어떤 신적인 계시였는데 그것에 대해서 내가 경험했다, 내가 그런 체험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3인칭 객관화시켜서 내가 이 사람을 안다, 그가 14년 전에 이러이러한 경험을 했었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많은 환상을 보았고 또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환상과 계시는 더욱 특별한 내용이었는데 이게 벌써 몇 년 전 이야기입니까? 14년 전 이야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14년 전이라고 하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 어려움을 겪고 혼란을 겪고 분쟁을 겪고 수많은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 상황 속에서 해결할 수 있었던 어떤 그것을 자랑하고 해결할 수 있었던 어떠한 부분들에 대해서 끝까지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바울이 내가 이런 환상과 이런 계시를 얻었다, 내가 이런 대단한 사람이다, 대단한 영적인 경험을 하고 영적인 체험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 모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 바울 대단한 사람이다, 바울이 우리의 사도다, 바울이 우리를 가르칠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바로 인정할 수 있을 만한 내용 아닙니까? 근데 바울은 끝까지 이 내용을 말하지 않았어요.
14년 전이라고 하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기도 전이고 고린도 교회 내에서 여러 가지 고린도 전서와 후서와 또 여러 장의 편지를 쓰고 두 번 방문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과 고난들을 겪었을 텐데 바울은 끝까지 자기 이야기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다가 이 고린도 후서 편지의 말미에 이렇게 자랑하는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자기의 연약함을 더 강조해서 자랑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에만 집중하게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바울이 14년 전에 환상과 계시를 보았던 그 이야기를 고린도 교회에 먼저 얘기를 했으면 어땠습니까? 인정받았겠죠. 바울의 권위가 흔들리지 않았겠죠. 그렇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계속해서 어디에 집중하고 어디에 궁금해하고 무엇을 듣고 싶어 할 것이라 생각한 겁니까? 바울의 그러한 환상의 체험, 14년 전에 있었던 그 이야기에 계속 관심을 갖고 바울에게 관심을 갖고 바울의 능력에 계속 관심을 쏟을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약함을 계속해서 자랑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난 시간에 같이 나눴듯이 내가 약할수록 누가 드러납니까? 그렇죠. 내가 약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내가 약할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의 약함으로 자랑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원하는 것은 뭐예요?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현재 모습을 통해서, 나의 연약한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인정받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도권을 부여받은 그 사도권을 그렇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나의 경험, 나의 능력, 나의 대단한 어떠한 것으로 사도권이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 사도된 바울, 그것을 인정받고 싶었던 것이에요. 현재 지금 연약한 나조차도 들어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제가 두 가지 문장을 준비했어요. 똑같은 문장인데 어디에 강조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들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가 준비하지 못해서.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똑같은 말을 다른 곳에 악센트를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해되십니까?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울은 어디에 중점을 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중점을 둔 겁니다. 어떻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 중점을 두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까? 바로 이 문장이죠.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똑같은 말이죠. 똑같은 메시지입니다. 근데 그 메시지 속에 담겨진 의미가 다릅니다. 교회에서 사도권을 주장하고 교회에서 지도자로서의 어떤 권위를 주장하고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자 하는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느냐에, 그리고 그 말에서 어디에 강조점을 두느냐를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님이라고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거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강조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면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감사하고 말로는 나를 사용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감사하지만 결국에 드러나는 것은 누구입니까? 나. 그러니까 같은 메시지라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어떤 의미를 담아야 하는지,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는 내가 그렇게 해서 내가 구원받아서 내가 은사를 받아서 내가 능력을 받아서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것은 철저하게 다 아래로 죽여놓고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 겁니까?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은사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에 대해서는 최대한 가리고 자신을 사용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바울 자신에 대해서 지칭하는 말이지만 자기 자신을 내세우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누구에게 집중하도록? 예수님께 집중하도록. 한국교회에서는 자신의 영적 체험이나 경력을 마치 자신의 능력이나 놀라운 힘으로 여기며 사람 앞에 드러내 보이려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자신의 영적 체험에 관해서 그렇게 처신하지 않아요. 우리는 어떻게 고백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은사를 받고 은혜를 받고 회복함을 얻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성도들에게 나눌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어, 이런 거를 강조하면서 나를 드러내는 것인지, 내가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그 은사를 사용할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그런 능력을 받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셨어 라는 뉘앙스가 깔려 있지는 않은지 잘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럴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셨다. 이 고백이 우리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듣더라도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 뭔가 이상하다. 분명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라고, 분명히 교회에 대한 이야기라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기분이 이상하다.
분명히 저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말씀을 인용하고 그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뭔가 이상하다 싶을 때 그 메시지의 본질을 들어봐야 돼. 나를 드러내고 나를 강조하고 나를 높이는 것인지, 아니면 나를 철저하게 내려놓고 나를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있는 것인지, 그것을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부분이 이단이 아니에요. 다른 부분이 사이비가 아닙니다. 메시지를 전하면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삶을 살아내면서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드러나게 된다면 그것이 죄이고 그것이 이단입니다. 똑같이 교회 안에서 똑같이 말씀을 전하면서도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대단해 보이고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위대해 보이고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뭔가 굉장히 훌륭해 보인다면 그런 시각들, 그런 시선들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저를 사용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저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시지만 제가 대단하고 제가 훌륭하고 제가 똑똑한 게 아니라 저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마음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주님의 그 마음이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모하는 마음을 더 간절히 가질수록, 더 주님의 말씀 가운데 가까이 나아가려고 할수록, 그 말씀을 위해서 목회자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이 여러분들께로 잘 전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14년이나 감추어두고 자랑하지 않았던 것을 가장 필요할 때 그때 꺼내서 가장 객관적으로 자랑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대단한 경험, 다른 사람들은 하지 못했던 이 경험에 대해서 바울이 자랑을 하면서도 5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사실은 뭡니까? 그 전에 자랑하던 자랑의 대상도 바울이고 지금 약한 것을 자랑하는 자랑도 바울의 것이에요. 근데 바울은 철저하게 그것을 스스로 구분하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대단해 보이고 내가 능력 있어 보이고 내가 엄청난 경험을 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자랑에 대해서는 내 자랑이 아닌 것처럼, 그러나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아픔, 혹시 모르면 나의 약점과 같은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7절부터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예를 들어 바울의 대적자들에게 이러한 경험이 있었다면, 바울의 대적자들이 이런 약점을 가지고 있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얘기하지 않았겠죠. 근데 바울은 어떻습니까? 사도로서 혹은 목회자로서 지도자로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약점이 될 만한 이 이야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뭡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내 연약함, 내 이 질병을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에 대해서 거절하셨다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내가 주께 세 번 간구하였는데 주님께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셨다는 얘기잖아요. 응답은 해주셨지만 거기에 no라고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누가 기도 열심히 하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열심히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자기의 질병 때문에, 육체적인 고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몸이 회복되지 않고 건강이 회복되지 않고 여전히 그 질병을 가지고 쭉 살아가야 한다면 오늘날 우리들은 그 사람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기도 응답받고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질병이 치료되고 치유되고 회복돼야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기도를 열심히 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했는데 치유받지 못하고 회복되지 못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믿음이 부족했구나. 기도가 부족했구나. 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운 그런 문화죠. 그런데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께 간구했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의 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에 대해서 깊이 살펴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다. 왜 들어주시지 않았을까? 보면 이게 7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많은 계시를 받고 엄청난 계시를 받은 거예요. 대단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계시를 받은 것으로 인해서 뭡니까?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바울에 있어서 연약함, 이 연약함, 질병 이런 것들은 육체의 가시 무엇입니까? 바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육체의 질병으로 그 어떤 브레이크 역할을, 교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을 수 있는, 계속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사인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엄청 대단한 사람인 거죠. 자신이 받은 그 은혜와 은사와 환상과 계시, 그것이 엄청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간구한 그 기도의 응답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더 이상 그것으로 구하지 마라.
그래서 육체의 가시, 어떤 병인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울이 평생의 삶을 바쳤던 그 선교 활동, 전도 활동에 큰 지장을 미칠 정도의 건강의 어떤 어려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바울은 그것을 감사함으로 자기 약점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러한 연약함이 있고 내 육체에 이런 가시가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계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나를 대적하는 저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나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 또한 주신 것이다. 바울의 이 진심이, 바울의 이 진정한 자랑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 전달이 되었을까요? 그러니까 11절부터 12절까지 오늘 본문을 지나서 12장의 내용을 쭉 보면 이런 부분들을 자랑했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와 같이 되었으나 이것은 바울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혼을 위한 이야기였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눈높이에 맞춘 자랑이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이 자랑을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원하던 사도의 자랑거리가 무엇이었습니까? 대단한 환상과 계시와 엄청난 능력과 은사와 영적인 황홀경에 빠지는 경험을 한 체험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 고린도 교회의 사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 수준에 맞는 자랑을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수준이 그 수준이 아니었다면 바울이 이런 자랑을 하지 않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아, 우리가 사도 바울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 사도 바울의 능력과 사도 바울에게 그 사도권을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사실을 차츰차츰 깨달아서 이제 바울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관계 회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원했던 것이 바로 이거예요. 내가 인정받고 내가 더 높은 자리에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교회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더 가까워지는 것, 그들의 삶이 예배가 되는 것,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구했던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세 번째 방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이제 세 번째 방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쭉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 민폐를 끼치지 아니할 것이다. 14절에 보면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그러니까 사도로서 고린도 교회에 왔다고, 자칭 사도로서 왔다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무엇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까? 고린도 교회의 재물, 자신들의 유익을 구하고 있었던 것과 대비돼서 바울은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육신의 부모조차도 아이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할진대 영적 부모가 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의 자녀된 그 영혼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까지도 내어줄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보낸 사람들 중에 너희로부터 무엇인가를 착취한 자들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12장 마지막 20절과 21절을 통해서 바울이 소망하고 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것은 다툼과 시기와 분쟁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이전까지 고린도 교회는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서로 당짓고 당파 싸움을 하고 무엇이 옳다, 무엇이 더 능력 있다, 무엇이 더 대단하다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사랑으로 복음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이다. 내가 너희에게 다시 갈 때 너희는 그런 하나 되는 공동체로 세워져야 한다. 그 세워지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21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너희들의 그 죄악된 것들 회개하고 순수한 그 신앙의 회복을 이루어라 하는 이야기죠. 너희들 가운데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면 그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돌이키고 회개하라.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을 때 슬퍼할 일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고린도후서 이제 마지막 대단원의 시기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다음 주 고린도후서 13장을 나누면서 고린도후서가 좀 전체적으로 마무리될 텐데요. 계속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바울이 주장하고 있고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받으셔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어야 하고 몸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머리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미 바울에게는 충만하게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육신의 어떤 간구한 기도가 더 이상 필요 없어졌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어떤 은혜를 구하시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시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적인 즐거움과 세상적인 기준에 만족스러운 것들을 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은혜를 만족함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이 편지로 쓴 것처럼 바울에게 임한 충만한, 충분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함으로 여기에 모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더욱더 충만하게 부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